뚜뚜뚜뚜뚜. 이제 나 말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말해야 해?
이렇게 좀 쪼글쪼글한 잎들이 있고 잎이 좀 촉촉한 느낌이 있어서 좀 오래가는 편이에요. 굉장히 수명이 좀 긴 편이고 그 장미 화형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꽃말도 굉장히 좀 좋은 편이라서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남자분들이 좀 이제 여자친구한테 선물하시거나 할 때 많이 이제 선호하시는 꽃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나비처럼 되게 굉장히 팔랑팔랑 거리는 느낌이 특징인 꽃이고요. 독특하게도 수명이 이 끝까지 몽오리들이 다 피게끔 굉장히 긴 편이라서 믹스가 된 것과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제가 이제 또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 게 하노이라고 하는 라넌큘러스예요. 하노이도 사실 라넌큘러스의 같은 종류의 꽃이기는 한데 이렇게 얼굴 크기가 굉장히 다르죠. 얘는 하노이라고 하는 라넌큘러스고 얘는 일반 라넌큘러스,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도 있고 잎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 스콜지아 같은 경우엔 드라이가 가능한 소재라서 얘는 가져가도 나중에 조금 더 오랫동안 보실 수 있고, 꽃을 꽂을 때에도 너무 정면으로 앞에 그러니까 너무 정면으로 꽂기보단 살짝 꽃들이 측면을 바라보게 꽂는 게 더 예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나 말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말해야 해? 네 미소는 다 안다 말하는데 시간이 없어 난 다른 친구 녀석들에게.